오늘은 촬영에 필요한 Arkon Moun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를 뜯게 되면 제품이 나오게 되는데요. 박스를 열어 빠르게 제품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서 아래로 찍을 수 있게 기둥 역할을 하는 봉이 들어 있습니다. 촬영을 위해 봉의 받침대 역할을 하는 보드판입니다. 무게가 상당히 무겁습니다. 부품들을 다 꺼내서 나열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요. 이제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 let's go! 먼저 보드에 기둥을 세우기 위해 잠금 나사를 풀어주게 됩니다. 잠금 나사를 푼 후에는 이제 봉을 끼우고 고정을 해주게 됩니다. 봉의 높이가 전체가 1m 정도 됩니다. 책상에 놓고 찍을 때 아주 높이까지 올라가서 넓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잠깐 책상을 정리하고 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이나 리뷰 또는 촬영을 하는 동안 아이패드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부분을 뒷판과 아이패드를 고정할 수 있는 위아래 고정대를 준비합니다. 커버 받침대를 위해 먼저 뒷부분을 고정해 주고요. 집게 모양의 봉을 고정하는 부분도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아이패드를 고정할 수 있는 뒷판을 끼우기 위한 부품을 준비합니다. 봉의 윗부분에 3축을 고정합니다. 고정을 하기 위해 나사를 풀 때는 아주 조심해서 조임쇠를 풀어주고 사이에 끼워준 다음 고정을 합니다. 고정한 후에 3축 관절을 자유자재로 움직여서 여러 각도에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고정판과 위아래 고정대를 설치를 합니다.
아이패드에 고정하기 위해서 위아래로 고정해주는 고정대를 끼워주고요. 고정대가 옆으로 늘어나면서 아이패드나 탭 종류를 끼워서 모니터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직접 아이패드와 아이폰 7 플러스를 끼워서 촬영을 하는 모습을 시뮬레이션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제품을 끼우게 되면은 아이폰 7 플러스와 아이패드가 보이게 되는데요. 언박싱을 할 때나 다방면에서 활용이 가능하고요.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Arkon Moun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 제품에 도움을 주신 유튜버 샤키 코리아님께 감사드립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